자, 오늘 영상은, 지금 영상은 좋은 건 아니에요. 좋은 건 아니고 요 새끼입니다. 전 새끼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요 새끼인데 지금 이제 뭐 처음 문제가 있었던 장면은 지금 요거예요. 스타트 했을 때 앞쪽에 누가 속도를 줄였는데 그걸 못 보고 이제 사고가 났습니다. 이렇게 사고가 나고 이제 끝났으면 됐는데 이제부터 얘가 보시면 우선은 뭐 다른 것도 설명해 드려야겠죠. 이런 거 보시면 브레이크 포인트도 몰라요. 브레이크 포인트도 모르고 스티어링을 꺾는 방법도 몰라요. 스티어링 꺾는 방법도 모르고 포인트도 전혀 알지도 못하는 거죠. 엑셀도 밟는 포인트도 모르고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포인트도 전혀 전혀 모르고 있죠. 결론은 아예 못하는 사람이에요. 못하는 사람인 것까지 이해하는데 보시면 이제 이렇게 하고 사고가 납니다. 이렇게 하고 그냥 나갔으면 됐잖아. 나갔으면 되는데 이렇게 있다가 제가 여기서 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오고 있는데 앞쪽에 이쪽에 그게 뜨는 거예요. 백마커가. 그래서 아이 설마 뭐 별일 없겠지 이러면서 이제 갑니다. 가는데 여기서 저쪽에 서 있대요. 그래서 그냥 조심히 지나가요. 여기서 이제 저놈이 이렇게 머리 이렇게 바깥으로 튕겨다 나가길래 그래서 아, 비켜줄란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그 다음 바퀴인가요? 그 다음 바퀴 쪽에서 이제 제가 이렇게 오는데 여기서 오는데 제가 이제 1등을 하고 있었고요. 여기서 오고 있는데 이 새끼가 이쪽에서 마지막 코너 이렇게 있다가 제가 바깥쪽으로 이제 여기서 나올 겁니다. 이제 나오고 있죠. 나오니까 엑셀을 밟으면서 이렇게 꺾는 걸 제가 백미러로 봤어요. 느낌이 이상하다는 걸 여기서 제 백미러 지금 보이시나요? 백미러. 지금 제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갑자기 차가 왼쪽으로 지나가는 게 보이죠? 이걸 딱 보고 나서 아, 이 새끼 씨발 트롤 짓이다 이러는 걸 느꼈습니다. 느껴가지고 이제 이 새끼는 이제 내가 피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이 생각을 했는데 이제 여기서 박는 거 봤죠? 지금 한 대 밀어버리고 자, 이제 계속 이제 박습니다. 뭐 타겟이 뭐 누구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지금 777번이 한국분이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있었는데 아씨 기억이 안 난다. 네, 하여튼 여기서 3명 정도 한국분인 것 같았거든요. 이렇게 가는데 그냥 계속 이제 여기서도 내가 이쪽이 그 저속 시케인이잖아요. 이쪽에 멈춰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아, 이 새끼 또 씨발 트롤짓 하는 거다 해가지고 들어가는 척 하다가 그냥 가로질러 가버립니다. 가로질러 가니까 이 새끼가 움직이죠. 움직이면서 아, 여기 있으면 안 되나? 해갖고 움직이는 것 같아요. 움직이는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또 박을 만한 곳을 찾으러 갑니다. 스멀스멀 찾으러 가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엑셀을 밟으면서 왼쪽으로 꺾었죠. 그쵸? 지금 보시면 엑셀을 안 밟고 있다가 엑셀을 밟고 왼쪽으로 꺾었어요. 그리고 또다시 오른쪽으로 꺾었어요. 이 새끼는 지금 그냥 다 때려 박으려고 그러는 거야. 아, 이렇게 할 거면 씨발로 막 그냥 코리아를 떼고 하든가, 병신 같은 새끼야. 어? 지금 여기서 외국인들이 다 한국 욕하더라고요. 씨발, 나 한국말 쓰고 있었는데 빌어먹을 개놈 새끼. 아, 존나 짜증납니다. 이렇게 트롤짓 할 거면은 뭐하러 씨발 컴페 그냥 가서 카트라이더나 하든가, 아니면은 뭐 할 만한 거 있네. GTA 같은 거 하든가, 그냥 다 터트리고 다니는 거. 아이 병신 같은 새끼가. 아, 간만에 존나 짜증나네요. 여기서 보시면 또 박았죠? 가다 뒤에 차 오는 거 보이죠? 차 오고 있어요. 오는 거 보이니까 핸들 또 꺾었습니다. 꺾으면서 지금 한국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요. 한국 사람을 때린 거예요. 와, 존나 진짜 어이가 없어요. 진짜 미친 새끼예요. 미친 새끼. 제가 유튜브에 올릴 때 이렇게 욕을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이건 진짜 이럴 거면 진짜 하지 마. 다음에 보면은 씨발 그냥 내 거 SA 다 떨어진 아이더라도 그냥 범퍼카 만들어 버릴 거야 진짜. 그래서 지금 이거 때문에 좀 빡쳐가지고 지금 리플레이를 그냥 간단하게 그냥 보기만 하고 리플레이를 올릴 겁니다. 진짜 이 새끼는 다시 안 봤으면 좋겠네요.